하늘에 계신 아버지, 또 다른 아침을 허락하시고 아버지의 얼굴을 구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. 너무도 좋으신 하나님, 하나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사랑합니다. 아버지가 계시기에 저의 삶은 의미가 있습니다. 오늘 제가 갈 수 있는 많은 방향들이 있지만 저는 제 삶에 두신 아버지의 길을 따라가기 원합니다. 저는 아버지의 얼굴을 구하며 제 삶에 대한 아버지의 뜻을 갈망합니다. 부디 당신의 지도와 인도하심을 아주 작은 부분에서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오늘 제가 만나게 될 모든 상황 가운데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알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. 제가 하루를 지낼 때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저를 축복하여 주셨듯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제 마음에 있는 당신의 사랑을 다른 사람의 삶에 쏟아 부을 수 있는 특별한 순간들을 찾겠습니다. 오늘 아침 아버지와 시간을 보냄으로 제가 오늘 하루 정도를 걷도록 도와주실 것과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을 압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